못 넣었어. 어, 언제 갔다 또 언제 와요?
내가 가서 같이 해야지.
딱 그 뭐냐, 지난주에 갔다 왔거든요. 야유를. 이렇게 회사 야유회랑 분위기가 전혀 달라요.
왜, 뭐가 다르지?
분위기가, 분위기가 사장님, 사장님, 우리 사장님 저리 가라요. 근데 그게 없어요 또. 사장님처럼 어, 뭐 하게나 뭐 이런 식으로 그 뭐냐 갑을 관계가 아니에요. 인사 결정권자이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하지 않는 그런 조직 같아요.
형, 형 생각이.
네, 한 게임만 차면 되나요?
인천 많이 왔어요. 아, 인천을 많이 왔다니까? 아니, 한 삼십 분 동안 엄청 아니, 앞에 안 보고 차가 안 가잖아니까.
우와.
야, 저 호랭이 바지 입고.
저분이 넣었어요? 탈고리 하는 사람이? 가서 뭐냐 숯불에 삼겹살 잘 구워줬어.
무슨 아 뭘 팩 죽어요. 팩 죽을 것도 없구만. 아니 패스가 공이 또 또 또 또 힘이 없어 형님. 아니 어떻게 평소에 패스도 못해?
인천에 그 시흥에 횟집 있는 그 있던데, 황룡중 있던데요?
뭐라고?
횟집 하는 회- 황룡중.
누가?
황룡. 아니, 아니, 거기 시흥이에요. 대곳.
응.
거기에서 횟집 하더라고요.
누가?
그 황룡, 황룡중학교 나오신 분이.
축구 나와?
안 나와요. 뭐냐, 누- 저희 누님이 시흥 살잖아요. 거기 시흥에 장성향후가 있나 봐요. 거기 멤버인가 봐요.
나한테 연락을 안 해. 방송이
아, 순희 선배가 하- 거기 총 그거잖아요. 총무 뭐 뭐냐 그거.
박순이가?
예. 몰랐어요?
박순이가 뭐 자, 시흥 뭐 돼?
그거 사, 사무국장인가 사무총장이에요.
시흥?
예.
그 서울 산다던데?
아니에요.
사회 박순이?
예.
다시 신어봐라.
왜요?
그러니까 북이면이야 서울이.
아, 북이면하고 장성향후 아니 장성향후에서 활동 열심히 하잖아요.
활동 열심히 안 한다던데 이제 들어간 지 육 개월뿐이 안 됐던데.
시- 아, 장성 아니 시흥이에요? 시흥 오래됐다니까요?
시흥에서 뭐해 순이가?
사무국장이 한다니까요?
시흥에 살아?
예.
시흥 어디 살아?
그것까지 모르죠, 제가. 그래서 인천인가 그 시흥 가는 길에 거기 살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시흥 장성향후에 사, 사무국장이라니까요.
장성 향후에 사무장 말고 그 나는 시흥이라며.
시흥에서 장성향후회. 시흥에 있는 장성향후회. 서울의 재경 장성향후회 말고. 관할이 시흥시에 있는 장성향후회.
순이가?
예.
그날 내가 시흥시 도시공사 다닌다는데 아무 말도 없던데? 그 사기치는 거 아니야?
저희 누님, 누님도 거기서 만났어요. 거기 뭐냐, 횟집에서.
순이 장성에서 뭐하지? 그 뭐 회계 쪽에 있다던데 영, 영, 영록이하고 뭐.
아, 변호, 변호, 아니, 변호가 아니라 그쪽에. 변, 변리사인가? 아니, 뭐 그쪽 밑에 있어요.
야, 니, 니 동기하고 뭐 아니구나.
틀려요. 조직,
사회구나. 사회 집 사회 집 누구야? 신명근이야 세무사 사무실에 있다던데?
맞아요. 맞아요.
그 사무실이 시흥에 있다고?
아, 그거는 강남에 있고. 사무실은 강남에 있죠.
사무실은 강남에 있고 사는 곳이 시흥이다.
예, 그래서 그쪽 향후에 나온다니까요.
시흥 장성 제시흥 장성 향후의 사무총장이다.
예.
국민의 사무총장이라고 그러는데?
국민회 사무총장은 누구냐? 누구지? 새로 된 사람 모르겠네. 순임 나가나? 장성향후에는 나간 지 얼마, 이게 재경 국민회는 나간 지 얼마 안 됐죠.
음, 얼마 안 됐다더라고.
음, 거기는 얼마 안 됐죠.
자기사 씨, 만기, 만기 초등학교, 중학교 동창이 하나 그 대야동에 살거든?
광주요?
아니, 시흥 대야동.
예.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밥을 먹는데 이게 연, 연결이 잘 안 되더라고.
아, 어떤 게 연결이 안 돼? 어떤 연결이요?
그러니까 그 다음으로 이제 그걸로 이제 끝이냐는 거야.
어, 밥만 먹고?
그만
장성 거기 가라니까요. 시흥.
대학 가서 뭐 하겠는데?
우와. 저희 누나도 나가요. <laughs> 순인, 순인 선배가 두 살인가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무슨 두 살이, 두 살이 많다는 얘기야?
한 살인가 두 살 많더라고. 순인 선배가.
아, 네 누나보다?
예.
누나 장곡동이라 그랬나?
네, 맞아요. 장흥, 시흥경찰서. 요즘에 누님, 저희 누님 뭐 하는지 아세요?
뭐,
축구예요. <laughs> 풋살하든지, 풋살하겠죠, 뭐. 아이, 웃겨가지고 내가. 이렇게, 왜냐면, 꼬맹이들이 다 컸거든요. 첫째가 스물다섯인가? 여섯인가 그래요. 둘째가 스물셋인가? 다 키웠어요. 스물하나인가 스물둘인가 얘 낳았거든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요. <laughs> 노조 활동도 하고. <laughs>
와, 노조에, 향후에,
어, 축, 풋살 그것까지.
풋살에.
이게 동일천에다 동일천고등학교는 아니고
우와.
어, 어떻게 된 거야? 두 놈 다 쓰러져.
옆이 그러니까 위층도 있고 막 그래.
저희 눈, 둘째 누님이 저희 어렸을 때 항상 그 종합 선물 세트를 설이나 명절에 들고 왔거든요.
진짜 훌륭한 누님이었네.
중요한 건 그 누님이 뭐냐, 중학교 때 집 나갔거든요.
대단한 누님이네.
공장에서 일하면서 동생들 생각해가지고 바리바리 싸왔거든요.
의지의, 의지의 세대네, 의지의.
그쵸. 이게 제일 뭐냐, 엄마같이 그렇게 한 거죠. 동생들 친구죠.
그래가지고 자리 잡아서 시- 시흥시 장곡동에서 시- 축구부 들어갔다는 얘기 아니야. 여자가 축구하기 힘들어. 시간과 돈과 이 인맥과 이런 게 다 있어야 돼.
그쵸.
남자는 접근하기 쉬워, 그래도. 장우 나이스!
자랑한다고 올렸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쉽지 않다는 거지.
이야, 씨. 십일 번 진짜 터치가 진짜 좋다.
저 터치는 그냥 나올 수 없어. 분명 축구했을 거야.
축구했어요. 이게 뭐냐, 저 뭐냐, 고등학교 동, 저 아들 녀석도 딱 그 얘기 하더라고요. 어, 몸 놀림이 장난 아니시라. 자기가 쫓아갈 수가 없다.
어슬렁 어슬렁한데 갑자기 사라진 거야.
네, 봐봐요. 치고 저렇게 숨어서 간다니까, 숨어서.
슛 아까 같은 슛.
우와.
기가 막히구만. 씨발, 완전 그림 보는구만. 어? 게임 보는 것 같아. 씨.
한 게임 쉰 이유가 있었어. <laughs> 이러려고 쉬었어. 아, 선배님 때문에 아, 신경 쓰이네.
아니야, 가. 가서 공부 열심히 해. 기사 따놓으면 평생 재산이잖아.
아, 산업안전기사는 그렇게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산업안전기사 중요해.
그래요?
그러니까 나이 먹고 있잖아.
예.
신호수를 한다든가 안전 그, 그, 그 많잖아 요즘에. 무작정 이 인 일 조로 해야 되거든.
예.
근데 이제 취직할 때 내가 산업기사나 산업안전기사가 있어. 그러면 어디 세워놓지.
예.
안 세워놓겠나, 나 같으면?
밖에 안 세우죠.
응?
밖에 안 세우죠.
아, 예를 들자면 그런 자리라도 가려면 내 선배 하나가 육십 살 먹고 은퇴가 해서 남들은 다 취직이 안 돼.
그렇죠. 예.
근데 그 형님이 안전부장을 삼 년인가 했거든, 말년에.
아. 그럼 따셨어요?
아니, 자격증도 없는데 경력이 안전부장을 삼 년 한 거야. 안전담당 부장을. 그 경력으로 바로 취직되더라고. 뭐 하신가 봤더니
자문 아니에요, 자문? 명예산업.
아무 그런 건 아니고. 매립장, 만지 매립장 있잖아. 만지 매립장에 그 가스공이 좀 박혀 있어. 안에서 이제 부패가 일어나니까 나쁜 가스가 많은지 이걸 측정한 측정공이 한 백 개 정도 박혀 있다고. 그걸 주기적으로 가스 측정을 해야 돼. 그러니까 하루에 정해져 있어.
그쵸.
하루에 백 개면 하루에 열 개씩 열흘에 한 번 측정을 하는 거야.
몇 개씩. 어.
어떤 가스가 나오나 측정해 가지고 대기하고. 근데 측정공이 이제 뚜벅뚜벅 있겠지. 이백 미터 뭐 백 미터 있겠지.
그러니까 일은 힘들지 않은데 꾸준히 그걸 해야 되는 거야. 항상 일정하게. 근데 그걸 이 양반이 오십팔 년생인가 그렇거든?
그쵸. 걸을 수 있을 때까지 일할 거니.
그렇지. 오십팔 년생인가 되는데 그 관리회사는 계속 바뀌어. 용역사가 매립지 관리공단에서 바꿔 계속. 근데 사람은 안 바뀌는 거야. 바꿀 이유가 없잖아. 가지고 칠 년째 거기 다녀.
와.
내가 보니까 칠 년 된 것 같아. 오십, 오십팔 년생이니까 오십칠 세 정도 되지 않았냐? 오십팔 세니까
오십팔 년생이라면서요.
오십팔 년생.
오십팔 년 개뛰면 지금 육십 넘었어요. 육십삼이나 육십사예요.
아니지. 육십칠, 팔 되지 않았냐?
육십칠, 팔.
그러니까 졸업하고 육 년, 칠 년 거기 있은 거야. 뭐야, 성필형 됐어? 성필형 난리 났네. 성필형 화이팅!
예, 지금 목표가 딱 이걸 따고 그, 그 산업안전 쪽에 공무원에서 했다는 게 인- 그거를 그거 캐리어로 쌓아버리면 어디도 데려갈 거 아니에요. 그거를 목표로 하고 있어.
쟁을 따놔야 돼.
예.
쟁을 따놔야지, 씨발.
그 안에서 캐리어도 쌓으니까 경력 경력이 제일 중요하다는 게 관공서에서는 그, 그 일을 했어?
응. 쟁 따놓고.
그러면은 그 일반 기업에서는 다 인정을 해줘 버리잖아. 이게 보통 그냥 일반 기업에서도 응? 그것도 인정해 주는데 응? 관공서에서 했다고? <laughs> 하면 관공서가 공무원 그 직만 해도 어디 가서 강사비가 이십 넘어가던데요? 응?
근데 강사 하려면 이제 좀 공부도 좀 하고 뭐 석사 따고 뭐 박사 따고 그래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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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필요 없어도 그냥 그, 그 뭐냐 그거에 적혀 있어요.
음.
이게 공무원 뭐 칠 급 이하, 뭐 이게 아니 오 급 이하, 아 육 급 이하 그 강사료가 책정이 돼 있는데 그게 삼십이 넘어요. 이게 또 육 급, 이게 오 급 이상은 더운 이게 한 팔십만 원, 오십만 원, 팔십만 원 나오고. 오씨 이렇게 비싸겠는데 그거에 대한 그거를 이 캐리어에 대해서 상당히 높게 또 하더라고 공무원.
네, 이렇게 말 그대로 그 뭐냐 관공서는 진짜 그런 돈만 그 어떻게 추진비가 계속 나오잖아요. 그렇게 뭐 추진하는 사업이 있으면 그것만 그 물고 있어도 잡고만 있어도 계약하고 해도 먹고 사는 것 같아요. 그게 느껴지는 게 그 뭐냐 그 지금 오 그 그 여, 그 하나 그 농장 하세요.
음.
농원 농장. 지금 이 그 반려식물이라고 식물 나눠주는 거. 사장 마인드가 다 해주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은 건 따면 그게 일억짜리예요. 한 다섯 개 자치구면 얼마요? 일 년에 오억짜리를 하는 거예요, 장사를. 근데 중요한 건 일억짜리가 그게 그냥 쉽게 말해서 어 방법만 하면 다 할 수 있다니까. 이 농장 차리고 사람들이 그런 식물 키우고 그냥 진짜 응? 한 칠, 팔억 그 뭐냐 지금 그 업체가 한 십억 정도는 버는 것 같은데 일 년에 그냥 순수 수익으로 연 그거는 버는 것 같아.
안 다치게!
뭐 잡아 잡 잡았다 잡았다. 너무 깊다.
아, 쌤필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기사 따고 경력 쌓고.
에이슨
좋았어. 가서 열심히 공부해. 다 필요 없어. 이 씨발 밥벌이가 우선이야.
현장에서 경력 쌓는 것과 관공서에서 경력 쌓는 거는 인정하는 범위가 틀린 것 같아.
응? 이거 우리도 뽑을 때 기간제든 계약직이든 시흥시에서 일했잖아.
응,
그러면은 아무래도 합격률이 높아.
그쵸.
그러니까 교육을 받, 교육을 받았다.